모두의 행복이요. <laughs> 애프터라이프.
어, 아유, 아니에요. 사투리 안 쓰는데요. 애프터라이프.
<laughs> 위험을 감수하시겠습니까? 애프터라이프.
매니저는 좀 형식적이고 자기 어때? 자기. 애프터라이프.
쉴 틈 없어요. 매니저님 생각하느라. 애프터라이프.
사나이라면 매운 라면쯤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. 애프터라이프.
아니, 이 몸은 늘 완벽하네. 못하는 게 없어 큰일이야. <laughs> 애프터라이프.
없습니다. 매니저님은 제외하고요. 애프터라이프.
음...
약점은 키래요. 백육십오래요.
야, 백육십오 점 팔이라고. 애프터라이프.
이 세상에 약 육천오백 가지의 언어가 있지만 애프터라이프.
항 물어버린다. 무섭지? 애프터라이프.
<laughs> 무서운 게 있을 리가. 개. 애프터라이프.
알로에 주스를 좋아해요. 한 잔 드릴까요? 애프터라이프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치킨 줄갱 닭다리로. 애프터라이프.
배고픔. 밥 시간이다. 그럼 이만. 애프터라이프.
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오.
우리 막내 오구오구 그랬죠?
애프터라이프.
아무나 뽀뽀한대요.
애프터라이프.
웬만해선 동요하지 않습니다.
금값이 하락 중이라는데?
애프터라이프.
난 위대하신 몸이라고. 고민 따윈 없어. 애프터라이프.
<coughs> 알면서 놀리는 거지. <coughs> 애프터라이프.